아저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.
라라랜드?
라라랜드 and Hangover 1, 2, 3.
Emma Stone, how you doing? Do you know not Holo G like?
Yeah.
내 강사의 김정아이다. 내 동창이다. 네가 우리랑 똑같았다면서 똑같은 거 아니야?
Wind.
어이, 내 강사 김정환이다.
어, 나 동창홍이다.
그래, 임마 내 동생인데 너희들이 우르르 몰려와가 두드리 팼다며.
똑같은 건 아니고.
내 강사의 김정아이다. 내 동창이다. 네가 우리랑 똑같았다면서 똑같은 거 아니야?
Wind. Wind.
Wind, 바람, yeah.
You gotta watch that Korean movie.
Korean movie.
옥상으로 떨어버.
And A Star is Born.
친절한 금자씨.
Yeah, 친절한 금자씨. Yeah.
밥은 먹고 다니냐? 살인의 추억.
올리고?
나 올리고?
봉봉이.
내가 임마.
범죄와의 전쟁.
아, 쏠 수 있어! 쏠 수 있어!
어디 이십니까?
전주이십니다. 뭐 갑자기 그런 거 왜 물어봅니까?
전주이씨 충월고파 35대소.
약 팔러 왔으면 약만 팔고 가 있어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